자, 오늘 영상에서는 삼성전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십이 주 신저가가 들어가고 있어서 삼성전자를 많은 사람들이 바라보고 있을 텐데요. 어, 이제 싸다라는 인식으로 지금 들어가도 되는지, 또 이전에 물려가지고 어떤 자리에서 물타기를 하면 되는지 한번 차트를 보면서 삼성전자가 어떤 방향으로 움직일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앤트맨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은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가 오만 육천 원이 깨지면서 주가가 굉장히 많이 하락을 하고 있고요. 종가 기준으로 오만 오천구백 원 마감을 했는데요. 요즘에 삼성전자가 좀 힘이 많이 없습니다. 주가가 매일 빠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고통받고 있는 날일 것 같은데요. 자, 삼성전자의 차트를 한번 최근 차트를 길게 늘여다 보면은, 자, 팔만 팔천팔백 원. 어, 당시에는 이제 십만 전자에 올라갈 거다 이런 예측이 많았는데, 직전 고점을 찍고 나서 주가가 정말 가파른 하락을 했습니다. 아마 이 당시부터 싸다라고 생각을 해서 매수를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칠만 이천 원대에 매수를 한 사람들이 많이 보이고, 또 육만 육천 원대 매수를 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것으로 바라볼 수가 있겠습니다. 고점에서 단기적으로 하락을 했기 때문에, 자, 여기 구간에 매수를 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자, 우리는 요 구간을 어, 매물대가 많이 쌓여있는 강력한 매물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오만 오천팔백 원인데 주가가 반등이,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게 되면 위로 상승하면서 우선 일 차로 육만 이천 원대, 자, 여기에 매물대가 있고요. 여기를 돌파를 하면 위로 육만 육천 원에서 칠만 이천 원대 강력한 매물대가 있어서, 내가 삼성전자에 물려있다, 물려있다면 평단가를 최소한 육만 육천 원까지는 맞춰놔야 돼요.
그래야만 어, 주가가 반등이 나올 때 빠르게 탈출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육만 이천 원짜리 평단가를 낮추면 가장 좋겠지만, 여기 위에서 물리신 분들 있잖아요. 칠만 원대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이 육만 육천 원대까지는 최소한 평단가를 조금 낮춰놓는 것이 좋다. 자, 그럼 삼성전자가 주가가 왜 이렇게 많이 빠지는 걸까요? 자, 첫 번째 주가의 하락의 요인은 외국인들의 연일 지속적인 매도가 되겠습니다. 자, 외국인들이 삼성전자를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팔고 있거든요. 자, 매도 일자를 보면 이때죠. 구월달. 자, 구월부터 하루도 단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외국인들의 수급이 안 좋아졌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주가가 굉장히 많이 하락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두 번째는 삼 분기 실적이 되겠죠. 어닝 쇼크에 대한 삼성전자. 어, 삼 분기 실적이 당초 추정치를 하회하면서 어, 주가가 예상치를 밑도는 그런 실적 발표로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고, 반대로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실적이 어, 호실적이 나왔어요. 그래서 주가가 다시 막 크게 반등을 하고 있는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워낙 또 기대치가 높은 기업이기 때문에 실적 악화에 따른 어, 주가가 많이 하락을 하고 있지 않나. 자, 또 다른 뉴스를 보게 되면 어, 이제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반도체 관련으로 주가가 많이 올랐는데, 이 반도체 섹터에서 어, 특이하게 크게 어, 좀 성장성을 많이 보여주지 못하는 부분이 어, 주가에 영향을 미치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최근에는 에이아이 반도체가 굉장히 많이 어, 화급이 되면서 이 관련으로 삼성전자가 큰 폭의 어, 성장성을 좀 보여주는 그런 부분을 보여줘야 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메모리 사이클에서 영향을 많이 받는 주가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좀 영향을 받고 있지 않나, 어, 이런 부분을 살펴볼 수가 있겠고요. 또 다른 뉴스를 찾아보게 되면, 자, 삼성전자를 어, 많이 매수한 이 개미들이 한숨을 쉬고 있다라는 어, 뉴스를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가파르게 주가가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이제 물타기를 들어가는 어, 이런 부분들도 고려를 해야 봐야 될 텐데요. 자, 삼성전자를 보시게 되면 주가가 어떤 지점에서 반등이 나올지 한번 어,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올해 칠월부터 주가가 가파르게 하락을 하면서 자, 최고점 대비 저점까지 하락폭이 무려 삼십칠 퍼센트의 단기적인 하락을 하였습니다. 자, 제 주변에도 자, 이제 삼성전자를 사야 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인데요. 자, 삼성전자의 추세를 한번 그어보면 자, 요런 추세로 주가가 움직였거든요. 자, 이천십오 년부터 해서 장기적으로는 상승하는 상승 추세를 보여줬는데 주가가 추세선 하단을 이탈하지 않고 추세선 하단에 왔을 경우에 반등을 강하게 보여줬었는데 최근 들어서 시그널이 좀 안 좋게 보이는 것이 뭐냐면 이 추세선을 강하게 이탈했다는 점입니다. 자, 요 자리가 추세선 하단인데요. 추세선 하단이 강하게 이탈한 모습을 바라볼 수가 있죠. 자, 주가가 빠르게 회복을 하기 위해서는 이 추세선 하단 부근인 이 육만 이천 원짜리를 빠르게 회복하면서 올라와 줘야 어, 이 추세선을 다시 올라타면서 주가가 반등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앞으로 단기적으로도 주가가 추세선 하단을 이탈했기 때문에 이제는 직전 저점을 바라봐야 되는 그런 시기가 왔죠. 자, 그러면 신규로 들어간다면 어떤 자리에서 신규로 들어가는 것이 좋으냐? 자, 우선 어, 다른 선들을 한번 지어본다면 자, 삼성전자가 단기적으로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지지라인은 자, 오만 오천 원에서 오만 이천 원 요 사이가 되겠습니다. 요 사이. 자, 여기가 직전 저점이잖아요. 자, 저점 자리를 타겟으로 삼아서 매수를 한다면 자, 여기 범위 구간이 일 차 매수 구간이 되겠죠. 자, 삼성전자는 워낙 대형주고 또 국내를 대표하는 대표 주식이잖아요. 따라서 어, 뭐 실적이나 이런 부분들을 크게 우려할 부분들은 없는데 워낙 기대치가 높은 종목이다 보니까 주가가 단기적으로 반등이 나올 때 반등 폭을 노리면서 접근하는 것이 좋겠죠. 자, 그래서 신규로 진입하시려는 분들은 자, 오만 오천 원에서 오만 이천 원, 자, 요 사이를 우선 일 차로 매수를 해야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매수 타점을 잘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또한 주가가 내가 생각한 대로 움직이지 않고 밑으로 한 번 더 빠진다. 자, 그럼 우리는 이제 추가적으로 물타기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여기 사만 삼천 원짜리, 자, 요 자리가 이 차 매수 구간이거든요. 주식을 신규로 매수하실 때는 철저히 분할적으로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하셔야 돼요. 뭐 어떠한 종목이 됐건 간에 꼭 분할 매수로 접근하는 것을 저는 강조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삼성전자가 이 오만 오천 원 어, 싸긴 합니다. 주가가 막바로 내려왔기 때문에, 그리고 지지라인을 여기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직전 지지라인을 살펴보면서 저가 매수가 들어가도 돼요. 하지만 이 자리에서 내가 몰빵을 한다면 주가가 이렇게 반등이 나오면 좋겠지만 반등이 나오지 않고 밑으로 이렇게 꺾이는 그런 시점이 나온다면 손실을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내가 투자하려는 금액의 절반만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하시고, 이후에 사만 삼천 원에 내려올지 안 내려올지는 모르겠지만, 자, 요 구간을 내가 이 차 매수 구간으로 꼭 염두를 해서 추가적으로 물타기를 할 수 있는 자금을 마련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삼성전자의 월봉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봉 차트를 보는 이유는 전체적인 큰 그림을 보기 위해서예요. 자, 전체적인 큰 그림을 봤을 때 삼성전자가 월봉상에서도 추세를 이탈한 것을 볼 수가 있죠. 제가 여러 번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대형주, 대형주의 특징이 느린 움직임이잖아요. 느린 움직임, 움직임이지만 좀 안정적인 투자를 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거든요. 근데 가장 중요한 게 저는 추세라고 생각을 해요. 주가는 추세를 따라서 움직이기 때문에 이 추세선을 이탈하게 되면 아마도 더 가파른 하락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자, 월봉상에서의 삼성전자의 강력한 저항대, 일단 직전에 저점 자리였던 이 오만 삼천 원, 자, 요 자리를 꼭 지켜줘야 될 것 같고요. 월봉상에서도 보시면 여기 이평선의 지지라인이 있기 때문에 어, 지금 단기적으로는 오만 삼천 원, 오만 사천 원, 자, 요 자리까지는 어, 추가적인 하락을 예상을 해볼 수가 있으니까 일봉상에서 봤던 우리가 지지라인으로 생각했던 요 구간이 있잖아요. 최대 오만 이천 원까지 떨어지는, 자, 요 구간을 어, 잘 바라보시면 아마도 여기 구간에서는 단기적인 반등이 한번 요렇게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요렇게 좀 예측을 할 수 있겠거든요. 그래서 월봉상에서의 지지라인, 또 주봉 차트를 한번 볼까요?
자, 주봉상에서의 지지라인, 자, 여기 구간이 되겠죠. 오만 오천 원. 그리고 주가로 하락을 떨어지면 여기까지 떨어지겠네요. 그래서 지금 자리가 어느 정도 얼추 바닥에 다지는 직전의 저점 자리까지는 왔다라고 볼 수 있어요. 우리는 직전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다라는 전제 조건으로 자, 여기 구간에서 매수를 해서 주가가 단기적인 반등이 보인다. 그러면 육만 삼천 원까지 바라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내가 이 삼성전자를 신규로 들어가서 먹을 수 있는 구간, 자, 여기 구간이 되겠죠. 자, 이 구간에서 내가 먹을 수 있는 구간을 판단해 볼 수가 있겠고요. 단기적으로 내가 수익을 낸다면 기대 수익은 대략 한 십오 퍼센트 정도의 기대 수익을 노리면서 삼성전자를 접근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를 물려이신 분들은 최대한 저점에서 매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지금 오만 오천 원이 아닌 오만 이천 원까지 기다렸다가 이 자리에 내려온다면 물타기를 하시고 평단가를 육만 이천 원이나 육만 육천 원까지 맞춰서 진행을 하시면 아마도 빠르게 탈출할 수 있으니까요. 어, 그 부분을 꼭 참고해서 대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삼성전자 차트를 바라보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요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삼성전자가 삼 분기 실적 영향으로 지금 가파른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가가 단기적으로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 이상 주가가 빠졌잖아요. 자, 그 말은 최근 들어서 삼성전자를 매수한 사람들이 모두 손실을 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아마도 가파른 하락으로 인해서 주가가 기술적인 반등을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기술적인 반등은 항상 저가 매수가 들어와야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거든요. 자, 그럼 저가 매수는 어디서 들어올까요? 직전의 저점, 저점 자리에 들어와야 사람들이 싸다라고 인식이 들어서 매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직전 저점을 꼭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이 외국인들의 수급을 꼭 살펴봐야 되는데, 자, 외국인들이 지금 한 달 넘게 주가를 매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매수세가 좀 돌아온다면 주가가 반등을 보일 구간들이 나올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신규로 매수를 한다면 지금 현재 오만 오천구백 원인데요. 지금 자리가 주가가 많이 떨어지긴 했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오만 오천 원에서 오만 이천 원의 범위를 두고 나서 여기서부터 어, 조금씩 매입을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방에 매수를 한 가격에 하지 말고 이 범위 구간을 정해놓고 주가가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조금씩 매수를 하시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또한 주가가 이 오만 이천 원짜리가 직전 저점이지만, 자, 이 자리를 무조건적으로 지켜줄 거다라고 맹신할 수는 없기 때문에, 자, 우리는 추가적인 물타기 구간을 꼭 반드시 염두를 하고 가셔야 돼요. 그래서 이 차 매수 구간인 사만 삼천 원 구간을 꼭 염두를 해서 여유자금을 꼭 마련해 주시길 바랍니다. 증시 상황이 어떤 식으로 움직일지 모르기 때문에, 물론 이 자리가 우리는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지지, 지지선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이 지지선을 깨고 내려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꼭 사만 삼천 원짜리에 추가적인 물타기 할 금액을 마련해 두시고, 자, 주가가 반등이 나오는 경우에 우리가 매도를 해야 되는데요. 자, 일 차 매도 구간은 어, 제가 생각할 때는 육만 이천 원에서 육만 사천 원인 야, 여기 구간이 일 차 매도 구간이 되니까요. 단기적으로 주가의 기술적인 반등을 노린다면 육만 이천 원짜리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위에서 물려 있으신 분들은 지금 오만 오천 원짜리가 아닌 오만 이천 원짜리까지 좀 기다려 보시고, 자, 이 오만 이천 원이 내려오게 되면 이 자리에서 물타기를 해서 평단가를 최소한 육만 육천 원이나 육만 이천 원 이 사이로 평단가를 맞춰놔야 우리가 좀 빠르게 탈출을 할 수 있거든요. 자, 주식 투자라고 하는 것은 무조건적으로 내가 백 퍼센트의 수익을 내면 제일 좋지만 백 퍼센트 수익은 절대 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이 주식 투자에서 손실을 보지 않고 그래도 수익을 꾸준히 어, 이어갈 수 있다면 우리는 절대적으로 저점 구간을 판단해서 차트상에서 저가 매수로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들만 골라서 들어가셔야만 적어도 손실보다는 수익을 낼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 결국 주가는 확률 싸움이니까요. 내가 투자를 해서 확률이 조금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구간들을 찾아서 투자를 하는 방법이 가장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삼성전자 한번 살펴봤는데요. 물려 있으신 분들이 많은 만큼 아마도 주가가 빠르게 반등이 나오기를 기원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오늘 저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에 있어서 도움이 되셨다면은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꼭 부탁드릴게요.